자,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 시작! 킹아, 1만 유튜버 가든킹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laughs> 1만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고요. 1만 기념을 축하하기 위해 가든킹 마스코트 고니도 왔습니다. <laughs> 우리 3천인가 5천 구독자 이벤트 때 댓글 중에 하나가 고니 너무 귀엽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코네기예요, 고니가 아니라. 암튼 1만 유튜버로서 <laughs> 또 이벤트는 해야겠죠. 돌아다니면서 이제 선물용 식물을 한번 같이 골라보려고 해요. 지금 이 영상에 올라가면은 댓글로 이렇게 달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어떤 식물이 갖고 싶어요 라고 달아주시고, 저에 대한 응원이나 Q&A 혹은 식물에 관한 모든 질문 달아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답변을 다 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다음 영상에 Q&A 답변편이 올라갈 거고요. 그때 아마 당첨되신 분들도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같이 지금 돌아다니면서 1만 기념 <laughs> 구독자에게 드릴 선물 드릴 식물을 한번 골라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코넥이랑 <laughs> PD님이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골라보도록 할게요. 판을 하나만 가지고 올게요. 판을 가져왔어요. 이제 골라보도록 할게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큰 알보를 주실 생각을 하셨어요?
네? <laughs> 네?
너무
<laughs> 저쪽에 알로카시아 테이블로 갑시다. 좀 택배도 보내기 쉬운 걸로 해야지 내가 편해. 너무 큰 거는 택배가 너무 어려워. 자, 일단 무늬 프라이덱부터 하나 집자. 자, 무늬 최상급으로 좀 좋은 애로 골라보도록 할게요.
와, 무늬 진짜 좋다.
이번에 무늬 프라이덱이 이번에 킨텍스 마켓에서 좀 많이 팔려가지고 꽤 많이 나갔어요. 다행히도. 감사합니다.
막 선물을 한아름 들고 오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어? 선물? 아, 구독자분들이 또 선물을 <laughs> 빵이랑 타코야키도 선물 받았다. <laughs> 아, 그래가지고 배가 <laughs> 계속 불러 있어가지고 <laughs> 점심을 그냥 거기 간식거리 주워 먹고 애가 주신 거 먹어가지고 점심을 안 먹었어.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감사합니다. 요 프라이덱 괜찮다. 무늬 좋은 애들로 감사한 마음에. <laughs> 아, 그건 모주예요.
이것도 하시나요?
<laughs> 그건 증식용 모주예요.
감사하다면서요.
안 돼요. <laughs> 드스바도 하나 드려야겠다. 드래곤 스케일 바리에가타 하나. 사이즈가 좀 있는 개체.
이게 더 좋은데요?
그건 제 거예요. <laughs> 그거는 하나 고스트 나와서 이거는 별로 비추. 고스트 나오는 거는 아마 녹이실 거야. 알았어. 무늬 좋은 거 하나 넣을게. <laughs> 이거 됐지? 선물용으로 이거 되지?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 나왔던 알로카시아 마크로리자 무늬 최상급 개체입니다. 지금 신엽도 초록집은 잘 섞여서 무늬가 잘 나오고 있어요. 그쵸? 마크로리자도 많이 팔려가지고 지금 얘는 무늬가 너무 애매하다. 자, 알보도 하나 집으로 갑니다.
아, 그래, 이거 좋다. 딱 보내기 좋다. 알보는 이걸로 선물용으로 선택하도록 할게요.
축하한다는 연락 많이 받으셨나요?
아, 댓글 중에 Super Thanks 보내신 분들도 <laughs> 계시더라고요.
Super Thanks가 뭐예요?
도네이션이라고 하죠.
아,
댓글로 이제 돈을 <laughs> 보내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진짜. 갑자기 10,000원, 두 분이 심지어 지난번 영상에 1만 축하드립니다 하면서 10,000원, 10,000원 이렇게 두 분이 보내주셨더라고. 헉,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제가 댓글을 달아놓긴 했는데, 아, 이번 영상에, 이번 이벤트에는 Super Thanks 보내지 마세요. <laughs> 보내지 마세요. Super Thanks 보내신 분은 제가 식물 안 보냅니다. 제 선택 안 해요. Super Thanks 보내지 마세요. 이번 영상에는 그냥 댓글만 달아주시고 Q&A나 저 질문, 저에 관련 질문, 뭐 궁금하신 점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뭐가 갖고 싶어요 이렇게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골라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 운이 좋죠?
네.
아, 그래도 1만인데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어?
10만 되면은 하우스 기둥을 하나 주시는 거예요?
아, 10만 되면은 더 많이 뿌려야지. 지금 1만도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뭘 보낼까? 뭘 보낼까? 뭘 보내야 잘 보냈다고 소문이 날까? 알보를 하나 더 할까 봐요. 알보를 너무 하나만 해가지고, 아, 반반은 좀 추천하지 않는 편인데 한반 무늬가 이쁘니까 고스트 지브는 좀 많지만 무늬 진짜 이쁜 요개체로 하나 고르도록 할게요.
아, 이쁘다.
지금 이쪽은 고스트 잎이 나와서 탔어요. 근데 지금 신엽에는 한반 무늬가 잘 나와가지고 무늬는 좋은데 키우다가 고스트가 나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쁜 개체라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와, 아까우세요?
아깝진 않아요. 저는 또 그만큼 물량이 <laughs> 계속 나오기 때문에 아깝진 않습니다. 다 여러분 덕입니다. 일단 어떤 거?
이거 좋은데요, 이거?
<laughs> 안 돼! <laughs> 뷰티바리도 보내고 싶은데 뷰티바리가 지금 순화된 게 없어. 이파리 나온 게 없어가지고 보낼 수가 없어. 자, 안스리움 존으로 가볼까요? 안스리움도 좀 드려야지. 안스리움 하우스로 갈게요. 코닉이 잘 쫓아다니네. <laughs>
귀엽다.
자, 이번에는 안스리움 고르러 왔습니다. 안스리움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하이브리드에서 나온 크리스탈리넘이랑 크리스탈리넘의 하이브리드예요. 근데 모주가 제법 다크한 애라 신엽들이 꽤 다크하게 나오는 크리스탈리넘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잎들이 좀 까맣게? 까맣게. 보시면 잎들이 좀 까맣게 나와요. 털도 이쁘게 꽉 차서 나오고 이런 거 몇 개 좀 고르도록 할게요. 두 개. 좀 큰 걸로 골라드려야지. 요렇게 두 개 하자. 이렇게 하고, 아, 저거 하나 줘야지. <laughs> 귀엽네. <laughs> 여기 잠시 바닥에 두고 하나만 더 고르러 갈게요. 자, 이번에는 요겁니다. 이게 뭘까요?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instagram에도 올렸었는데 저거. 요. 이거 제가 하이브리드 시킨 클라리네비움이랑 페다도라티아텀의 하이브리드입니다. 페다도라티아텀은 이 친구예요.
근데 잎맥은 클라리넷.
잎맥은 클라리처럼 생겼고, 그래서 딱 적절하게 섞였어. 근데 이 개체도 저거랑 완전 똑같이 자라진 않겠지만 저렇게 나중에 커지면 귀가 생길 거예요. 이렇게 손가락이. 좀 귀한 개체인데 <laughs> 저것만 돼도 벌써 2년 키운 애예요. 성장 속도가 매우 느리고 저렇게 손가락에 나오려면은 최소 1년 이상은 키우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잘 이쁘게 키워보시라고 요거 하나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직접 하이브리드 시킨 개체입니다. 저거는 제가 선별한 개체예요. 이게 손가락에 잘 나온 개체라 저건 내 거. <laughs> 네.
더 좋은 건 자기 거래.
아, 저거는 옛날에 내가 미리 선별해 놓은 거야. 성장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어쨌든 다른 데선 찾기는 어렵고, 이게 한국에서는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Clarinervium pedaradiatum 하이브리드라고 그냥 제가 말을 하고 있어서
댓글 쓰기 어려워서 아무도 신청 안 하겠다. 이름 너무 길어서.
줄여서 클라 페다 이렇게 해도 돼. 여기가 좀 더 자라면 이렇게 자랄 거예요. 여기가 좀 더 자라면은 약간 이렇게 울퉁불퉁해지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울퉁불퉁해지다가 이제 저런 식으로 손가락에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좀 귀한 개체 하나 드려야지. 안 그래?
아, 그러면 귀한 거
<laughs> 자, 몇 가지 골라왔습니다. <laughs> 골랐다가 빼기.
아까우신가요?
<laughs> 자, 10개를 골라왔고요. 이 친구는 이 삽수잎이랑 고스트잎만 잘랐습니다. 지저분해서 잘랐어요. 무늬 좋죠? 고니가? 네, 좋아요. <laughs> 이렇게 10개를 골랐고요. 알보 2개, 크리스탈리넘 하이브리드 2개, Clarinervium pedaradiatum 하이브리드 하나, 알로카시아 dragon scale variegata 2개, 무니 프라이덱 2개, 지난번 영상에 나왔던 알로카시아 macrorrhiza variegata 하나, 이렇게 10개를 선택했고요. 자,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 시작! <laughs> 정리하자면 이번 영상에는 댓글만 달아주시고요. 돈 보내지 마세요. <laughs> 돈 보내신 분은 제가 선택 안 하고 식물 안 보냅니다. 지난번 영상 돈은 감사합니다. 커피 잘 마실게요. 하지만 이번 영상만큼은 돈 보내지 말아주세요. 이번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댓글만 달아주시면 됩니다. Q&A나 뭐 저 응원하는 글 뭐 등등등 그냥 아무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 맨 마지막에 뭐가 갖고 싶어요, 어떤 거를 원해요, 이렇게 해주시면 그분들 중에서도 추첨해가지고 제가 골라서 그 식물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야지 무작위로 식물 보냈는데 난 안스리움 안 키우는 사람인데 안스리움이 갑자기 도착해버리면은 어떻게 키울지도 모르고 어렵잖아요. 혹은 난 알보가 있는데 알보를 또 받을 순 없으니까 원하시는 식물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택되신 분들은 제가 댓글을 달아드릴 거예요. 댓글 꼭 잘 확인해 주세요. 당첨됐나 안 됐나. 당첨 영상은 6월 초중순쯤에 올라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1만 소감이요? 제가 1만이 될 줄은 상상치도 못했고요. <laughs> 이렇게 말도 잘 못하고 <laughs> 말주변도 없고 낯도 많이 가리고 <laughs> 이런 저를 봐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앞에 찍고 있는 우리 PD님, 이렇게 재미없는 <laughs> 컨텐츠를 맨날 편집하면서 졸면서 편집하는 우리 PD님 너무 고생하십니다. 10만이 되는 그날까지. 10만 되면은 그래, 나 공약 하나 걸까? 10만 되면은 무니빌리 내가
한강에서 엉덩이로 이름 쓰기?
네, 10만 되면은 내가 무니 빌리에티 하나 준다.
아까 저거요?
아, 작은 거. <laughs> 큰 거 말고요. <laughs> 내가 10만 되면은 내가 무니빌리 유묘 하나 줘.
오, 별로다. 그거보다 가든킹 엉덩이로 이름 쓰는 게 더 보고 싶다.
당첨 영상은 6월 중순, 초중순쯤에 올라갈 거예요. 좀 많이 기다려주세요. 킹바.